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와 새 창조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한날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을 아는 빛을 진리의 말씀과 함께 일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비추어 주시고 그 말씀 안으로 우리들이 깨달아가고 들어가고 그 말씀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로마서 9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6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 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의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말씀을 따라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부분 믿지 않고 거부하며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모습에 대한 바울의 탄식과 예수 그리스도를 언약의 말씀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 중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대한 찬양의 고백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언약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주권적 은혜로 선택하시고 율법의 말씀을 주시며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친히 이루어 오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폐하지 않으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 시작의 책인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족장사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떤 특징을 지니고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 가리켜 보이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삭에게도 창세기 26장 4절에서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도 창세기 28장 14절에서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셨습니다. 신명기 7장 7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된 것은 어떤 자질이나 기여할 바나 공로나 외모를 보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가장 작고 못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권능과 영광과 지혜가 가장 잘 드러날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대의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율법의 의를 이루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구원을 받게 된 것으로 율법의 말씀을 오해하며 왜곡하고 자기 의를 고집하며 멸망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라고 합니다. 육적 혈통의 이스라엘이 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합니다. 바울은 참 하나님의 백성이 영적 이스라엘이란 어떤 존재인지를 이어지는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에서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7절 말씀은 창세기 21장 11절 말씀을 인용한 것이고 9절 말씀은 창세기 18장 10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창세기의 두 구절을 인용하며 참된 아브라함의 씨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여종인 하갈과의 사이에서 육신의 자녀로 태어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태어난 아들인 이삭을 이스마엘이 놀리는 것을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가 보게 되었습니다. 사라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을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했고 아브라함은 매우 근심했습니다. 이러한 문맥에서 이어지는 창세기 21장 12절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은 이삭에게서 태어나는 자손을 통해 약속의 말씀을 이룰 것이라는 의미를 포함하여 이삭을 보면 어떻게 아브라함의 씨로 불리어지는지 알 수 있는 원리가 나타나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삭은 어떻게 약속의 자녀인 아브라함의 씨로 태어나게 되었습니까? 9절에서 인용하고 있는 창세기 18장 10절에서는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내년 이맘때 아들이 있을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11절과 12절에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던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불신하는 어리석고 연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라는 말씀과 같이 약속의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불신한 사라의 반응과 달랐을까요? 창세기 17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고 바꾸라고 하시며 사라에게 복을 주어 아들을 낳게 하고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맥에서 이어지는 창세기 17장 17절에서 18절에서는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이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해 아브라함 또한 불신하며 무지하고 연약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로마서 4장 19절에서 21절에서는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과 사라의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하는 무지하고 못난 모습에 대한 창세기의 기록과 상충되는 듯해 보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설명하는 말씀에서 독특한 점은 수동태가 여러 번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20절과 20절을 원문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불신앙으로 판단치 않게 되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또한 약속하신 이가 능하신 이시며 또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에 대하여 전적으로 설득되어졌다. 말씀드린 20절에 의심하지 않고라는 말씀이 원문에서 판단치 않게 되고라고 수동태로 말씀하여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불신앙으로 판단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나타냅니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라는 말씀도 원문에서 수동태로 믿음에 견고하여져서라고 쓰여져 아브라함이 소유한 믿음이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가리킵니다.
때때로 아브라함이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무지한 모습들과 불신앙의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지만 전체적인 아브라함의 일생으로 볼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믿음이 자라가고 믿음이 견고해져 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은혜와 열심으로 언약을 친히 이루시고 택한 백성을 거룩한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도록 은혜를 베푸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나 사라 자신에게 근거한 것이 전혀 없이 육체적으로는 부부가 아이를 갖는 것이 불가능하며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조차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게 되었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설득된 은혜 안에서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어진 자녀가 이삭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10절에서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이삭의 선택에 이어 야곱의 선택에 대해 말씀하며 그뿐 아니라 라는 표현을 통해 이삭의 선택에 관한 말씀과 야곱의 선택에 관한 말씀이 서로 보완하면서 참 하나님의 백성인 영적 이스라엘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한 것에 대해 말씀합니다. 11절에서 13절에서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삭과 이스마엘 중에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받은 이삭에 대한 말씀을 보면 사라는 아브라함의 누이였으니까 같은 혈통이고 이스마엘의 어머니는 애굽 사람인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스마엘이 선택받지 못한 것은 아닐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의 뱃속에 있는 쌍둥이에 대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는 말씀은 에서가 야곱을 섬기는 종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자녀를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가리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 있다는 것은 엄밀히 말해 아직 형과 동생으로도 나누어지기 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누가 먼저 태어나고 누가 늦게 태어날 것인지를 다 알고 계셨죠. 그러니까 어머니의 태중에 있었을 때는 아직 형과 동생으로도 나누어지기 전이며 잉태된 때도 같고 출생한 시간이 되어서야 약간의 시간 차이로 형과 동생으로 나뉘어질 뿐 어떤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이고 어떤 인간적인 외모나 조건이 전혀 관여하거나 기여할 수 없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야곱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진 일인 것입니다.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라는 말씀 또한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고 에서를 선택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야곱은 구원받기로 창세전에 예정된 백성이고 에서는 버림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지금 구원의 의미, 약속의 씨에 대한 그 말씀에 대한 그런 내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야곱의 씨로 약속의 말씀을 따라 모든 민족이 구원과 죄사함의 복을 받게 되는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시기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과 은혜를 따라 예정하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로 부름받은 것은 우리의 성품이나 경건이나 행위나 공로나 나에게 근거한 무엇도 전혀 아닌 것입니다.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뜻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어떤 성품이나 경건이나 선한 행위는 우리가 받은 구원의 열매로 전적인 은혜로 맺혀져 가는 것이지 우리의 구원의 원인이 전혀 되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19장 10절에서 11절에서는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빌라도와 헤롯과 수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미쳤지만 예수님께서 붙잡히셔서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우연이나 예수님의 무기력함 때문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오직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가 되시며 나의 주인이신 주님으로 믿는 믿음 또한 오직 전적인 은혜의 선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우리의 인생이 붙들림 바 된 것을 깨달아가게 된 신자는 때로는 죄에 타협하는 어리석고 비참한 모습일 때가 있더라도 방종과 안일함으로 자신이 받은 은혜를 값싼 은혜로 하찮게 여기며 고집스럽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 속에 잠시 잠깐 낙심하고 원망하더라도 그대로 인생을 자포자기하지 않습니다. 참 구원신앙을 전적인 은혜로 소유한 신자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어 주셨고 선하시고 의로우신 주권과 인도하심으로 신자를 일생 동안 거룩하게 빚어가시며 구원을 완성하신다는 것을 신뢰하고 기쁨으로 고난을 견디며 성령께서 빚어가시는 연단의 성품의 열매를 맺어가는 특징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실패하고 때로는 절망에 빠졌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직장을 잃고 사업이 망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상실하는 아픔과 재물과 건강을 잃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을 마무리할 때에도 영원토록 하나님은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유일한 상급이요, 안식이요, 참 평안과 기쁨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혀 자격 없는 우리를 전적인 은혜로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조차 은혜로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시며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붙들린 받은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때로는 무지하고 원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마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아무것도 받지 못한 자처럼 그렇게 자신 안에 푹 빠져서 낙심하고 절망하며 그렇게 우리의 두 손과 두 발을 놓고 죄 가운데 고집스럽게 나아갈 때 있었음을 회개하며 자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섭리 가운데 계획하시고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오늘 하루를 그냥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아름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으로 우리를 빚어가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을 의지하여 사랑하고 섬겨가며 진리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연습하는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과 우리 향하신 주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가는 그 은혜를 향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